오기에 많은 고생, 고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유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대한민국 정치의 정상화를 촉구하는 데 노력을 쏟아주신 모든 분들께 어, 감사의 말씀드리고 박수드리고 싶습니다. 호남, 어, 호남 대학, 어, 호남연합 대학생 탄핵 반대 시국 선언은 어, 시국선언을 진행하였던 저희 전남대와 전북대에서 이제 인원이 부족해서 시국선언에 어려움이 있었던 조선대학교와 광주대학교 그리고 목포대학교가 연합으로 함께하는 마음으로 시국선언을 진행하게 되어 이 자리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탄핵 반대 시국선언은 대학생들의 강점을 살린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어, 연세대를 시작으로, 연세대 시작으로 서울대, 고려대, 한국외대, 건국대, 인하대, 한성대, 한동대, 총신대, 한양대, 영남대, 고신대, 서울시립대, 이화여대, 중앙대, 서울신학대, 한국해양대, 경북대, 부산대, 부산외대, 충남대, 충북대 등 전국의 대학들이 함께 이제 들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호남연합대학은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대한민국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며 그, 그동안의 민주당과 불법에 대해 어, 맞설 계획이고, 앞으로 제십, 이십, 삼십 세대들의 정치 개선을 목적으로 더 이상 좌파 카르텔, 사법 카르텔, 간첩 카르텔을 좌시하지 않기 위해 목숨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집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국민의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